오늘 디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크레데 섬에 있는 성도들이 어떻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디도에게 보낸 편지를 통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크레데 섬 성도들이 해야 할 가장 큰 일 중에 한 것은 하나는 오늘 삼 장 일 절에 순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 장 일 절을 보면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치자 혹은 권세 잡은 자들에 대해서 불의한 권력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초대교회 당시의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 세상의 권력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 교회를 박해하는 자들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은 통치자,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라고 하는 것은 불의한 권력에 동조하라, 이렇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단순히 그 세상 권력에 동조하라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을 이제 시험하려고 이렇게 질문을 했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질문을 들으시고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 내용을 보면 두 가지를 말씀하는 거거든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그럼 믿음의 사람이 해야 할 것은 순종이 두 가지 모습인 거예요. 세상의 것에 대한 순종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 있는 겁니다. 그럼 바울은 세상에 대한 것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세상의 권세 잡은 자 혹은 통치자에게 순종해야 하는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 권력을 맡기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세상 권력을 가진 사람이 불의한 명령을 할 때, 정말 이제 불의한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가 고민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의한 권력에도 어, 우리가 정당하게 내린 명령이라면, 그가 가진 권력이 삶이 불의하다 할지라도 정당하게 내린 명령이라면 그것에 대해서 복종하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는 것 혹은 따르는 것에 대한 어, 정당성은 어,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 어, 순종의 문제는 결국은 다른 순종의 문제를 낳거든요. 어, 이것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엔 저것도 순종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이 부여한 세상의 권력에 순종하는 자, 따르는 자가 결국에는 하나님께도 순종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훈련을 하시는 것이기도 해요. 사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본성적으로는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본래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오늘 디도서 삼 장 삼 절에도 보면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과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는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에 미워한 자였으나 라고 말씀하면서 우리도 전에는 순종하지 않은 자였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본래 순종하는 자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 순종도 배워야 하는 것이고 순종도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훈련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순종하지 않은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아담도 순종하지 않는 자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게 순종하지 않은 자의 모습이에요. 불순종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징계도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의 증거가 뭐였냐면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러니까 가죽옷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 밖으로 나갈 때 곧 세상에서 자신을 보호해주는 수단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옷이라는 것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불순한, 불순종하는 자였지만 여전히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결국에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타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불순종하는 자였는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를, 복을 여전히 주시는 거예요. 삼 장 오 절부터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래는 불순종한 자였는데 삼 장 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의 부어주사 우리로
풍성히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불순종했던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어디까지 가게 하셨냐면 마지막에는 상속자가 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럼 본래 순종하지 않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어, 긍휼하심을 따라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자녀를 이제 키워보면 자녀들이 부모의 마음에 합하게 살아갈 때도 있지만 여러분 어떠세요? 마음에 다 드시죠? 살아가는 거 보니까 아주 그냥 마음에 꼭 들게 사시나요? 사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물론 부모가 항상 옳은 건 아니지만 어, 자녀도 항상 부모의 마음에 합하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자녀들에게 항상 좋은 것으로 주고 싶은 겁니다. 마음엔 안 드는데 근데 주고 싶어요. 마음에는 안 드는 행동을 하는데 그래도 줍니다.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사랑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뭐 잘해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더 커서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 이 사랑을 입은 자가 그 은혜를 힘입어 오늘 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을 은혜로 받은 자가 그 응답으로 받은 것으로 인해서 선한 일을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팔 절 보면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가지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제 힘입어서 긍휼과 은혜를 받은 사람이 해야 할 것은 뭐냐면 선한 일을 힘쓰는 것, 이걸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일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선한 일이란 뭘까요? 선한 일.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상속자가 된 그리스도인의 선한 일, 행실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말씀으로 보면 어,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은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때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때 이 사람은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킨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가 하는 이야기를 다 들으시고 난 다음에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사실은 율법을 다 지켰으면 세상에선 정말 선하게 산 거예요. 율법을 지킬 정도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가지 부족한 일이 있다. 율법을 지키는 것만도 대단하지만 그것으로 부족하다. 율법을 넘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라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뭐냐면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 근데 문, 문제는 이제 그 앞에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그것이 걸림이 돼서 예수님을 따르는 일을 하지는 못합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율법을 잘 지킨 것도 참 잘한 것인데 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 그것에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선한 일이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뭘까요? 우리가 순종이라고 말하는 그, 그 일. 여러분, 우리가 순종이라고 하면 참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거든요. 왜냐하면 뭔가 대단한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순종이라고 하면 아, 모든 직업 다 때려치고 목사가 돼야 될 것 같고 선교사가 돼야 될 거, 진짜 재산 다 팔아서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될 것 같고 뭐 이런 순종만 생각을 해요. 그죠? 아브라함처럼 아들 이삭을 바쳐야 될 것 같고 그 순종만 생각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오늘 말씀하는 순종은 그러한 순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있어서 해야 할 일들을 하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다투지 말라. 그러니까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그게 순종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단한 일을 막 해서 순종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아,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아니겠구나 하고 구분되는 것들이 믿음 안에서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알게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하라는 거예요. 그럼 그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선한 행실을 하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 새벽에 부르시기도 한 겁니다. 그럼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따르는 것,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선한 일입니다. 뭐 물론 거기에는 뭐 구제하는 일도 들어갈 수도 있겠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일도 있을 것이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도 포함될 겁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부탁하신 일들이에요. 여러분, 이 일들을 믿음 안에서 온전히 감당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응답해야 할 일, 믿음 안에서 선한 일이라고 말하는 그 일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디도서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은혜 안에 있는 자가 마땅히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행할 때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주의 사랑 안에 힘입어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바라고 소망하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이 새벽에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놀란 은혜 가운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